이제 상보성 원리와 중도를 비교해 보면은 보어의 상보성 원리는 하이젠베르크의 불확정성 원리와 비슷해 보이지만 상보성 원리는 불확정성 원리에 철학적 의미를 부여하고 위치, 속도뿐만 아니라 모든 기본적인 물리량에서 성립하도록 만든 원리입니다. 이 원리 요지는 자연현상은 하나의 고정된 개념만으로는 결코 기술할 수 없고 반드시 이 개념과 대립되는 개념, 쉽게 말씀드려서 이것과 이것 아닌 것 또는 음과 양이라고 짝을 이뤄서 말할 때 사물을 제대로 기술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고통과 즐거움이라면 고통과 즐거움, 이게 함께 따라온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입자 파동도 그런 대립적인 개념 중 하나입니다. 입자라는 개념만으로도 또는 파동이라는 개념만으로도 물리학을 바르게 기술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이분법적인 사고에 의해서 전체를 이것과 이것 아닌 것으로 나누면 둘은 완전히 분리되고 별개의 것이 되지만 연기법을 볼 때는 결코 그럴 수 없습니다. 이것과 저것은 서로 의존하는 집단과 같아서 둘을 분리시킬 수가 없어요. 둘 사이의 끊임없는 상호작용에서 이것이 한순간 어떤 상태에 있더라도 다음 순간 거기에 벗어나는 작용이 나타나기 마련입니다. 그러니까 상보적인 물리량의 조화를 인간의 윤리에 비하면 그것이 바로 조화 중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조화 중용의 원리를 확장시켜 생각하면 사람들의 다양한 의견이나 주장도 어느 하나를 배척할 것이 아니라 그것들을 포용하고 넓게 세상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부처님이 장님코끼리 만지기 우화에서 세상에서 전하고자 하는 가르침입니다.